레이저 커팅기 tutorial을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는 소프트웨어 세팅하는 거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하드웨어 세팅, 그 다음에 출력하는 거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프트웨어에서 준비하신 DXF 파일을 켜주셔야 됩니다. 켜주시게 되면 여기서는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 준비하신 파일이 올라오게 되면 이제 오른쪽 위에 면도날 모양의 커팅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파일이 왼쪽 위에 상단에 위치하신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 해주신 다음에 이제 커팅기에 재료를 세팅해 주셔야 되는데, 먼저 아래쪽에 코드를 꽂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커팅기에 있는 파워 버튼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전원을 켜줍니다. 그러면 디스플레이어에 파워가 들어오는 걸 알 수 있는데, 지금 20으로 설정되어 있는데 여기에 플러스 버튼과 마이너스 버튼을 이용해서 파워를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자를 건 골판지인데 20으로 사용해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케이스를 열어주시고 준비하신 재료를 0점에 맞춰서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자를 때 너무 0점에 꽉 맞으면 커팅 범위가 종이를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XY 좌표를 8, 5, 5씩 넣어서 안전한 위치를 설정해 주도록 하고, 이제 이 상태에서 케이스를 닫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되면 이제 커팅기도 세팅이 된 거고요. 이제 여기 오셔서 이제 그 다음 확인하셔야 될 거는 이제 스피드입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통 20을 사용하고 좀 더 두껍게 된다면 스피드를 줄여서 커팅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 준비가 되셨다면 여기 스타팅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